여러분 안녕하세요. 안 보여도 행복한 여자 오하라입니다. 하라의 십 분 수다 시간이 왔어요. 아, 이번 주 하라의 십 분 수다는 우리 영진 별님께서 오하라의 옛날 이야기 어떻게 했느냐라는 댓글 올려주셔서요. 저의 아, 옛 이야기, 어린 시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은 저 오하라 어렸을 때 어떤 아이였을 것 같나요? 얌전하고 이렇게 소녀소녀 했을 것 같나요? 아니면 좀 말괄량이, 개구장이 뭐 이랬을 것 같나요? 어, 지금 이렇게 돌이켜 생각해 보면요, 음, 둘 다 성향이 어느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좀 내성적인 편이에요. 그래서 어렸을 때도 좀 수줍음 많았어요. 그런 반면에 또 친구들, 친한 친구들하고 놀 때는 정말 적극적이고 아주 개구장이처럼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을 경기도 시골에서 보냈어요. 칠십 년대만 해도 옛날 그 초가집도 있고요, 시골에 또 기와집도 있고. 그런데 저희 집은 음, 제가 자랄 그 당시에 집을 어느 정도 이렇게 입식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개조를 한 상태여서 어, 부엌도 이렇게 그 안에 입식으로 되어 있었고, 뭐 수도도 있었고, 어, 뒷마당에는 이렇게 펌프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근데 우물이나 뭐 이런 거는 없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음, 근데 이제 보면 친구들 집이나 이런 데 가면 뭐 아궁이에 불 떼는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우물도 있었고 뭐 이래, 이래요. 그런데 시골에서 뭐 아이들 하고 노는 게 고무줄, 뭐 사방치기, 남자아이들은 딱지치기, 구슬치기 뭐 이런 거였잖아요. 저도 아이들하고 늘 그렇게 잘 재미나게 놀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요. 제가 이제 아이들하고 신나게 막 고무줄인지 뭔지 막 하고 놀다가 어, 화장실이 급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화장실을 가려고 집이 이제 가까우니까 막 뛰어와서 집 안으로 들어가면 신발도 벗어야 되고 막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밖에 있는 화장실에 가서 이제 볼일 보려고 이제 쉬를 넣으려고 밖에 화장실에 막 들어간 거예요. 근데 그 밖에 화장실은 그 푸세식 화장실을 하잖아요. 이렇게 널빤지 이렇게 두 개 놓고 어 그냥 음 다 이렇게 밑에 이렇게 보이는 그런 화장실이었는데 그때가 여름이었어요. 그 암모니아 냄새도 엄청 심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그랬는데 어차피 이제 뭐 급하니까 빨리 볼일 보고 나가려고 어, 들어갔는데 널판지 위에 이렇게 안, 엉거주춤 앉아있는데 그 구더기 있잖아요. 구더기가 널판지 위로 이렇게 이렇게 살금살금 살금 막 겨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한테 다가오는 거죠. 저를 향해서. 그러니까 제 신발 타고 이제 발로 올라올 것 같잖아요. 무섭잖아요. 그러니까 그 바지도 내린 상태에서 엉거주춤 이렇게 뒤로 이렇게 뒷걸음질 치다가 한쪽 다리가 그냥 화장실로 획 빠진 거예요. 그래도 전체 몸이 다 빠진 게 아니라 이렇게 빠지면서 팔로 이렇게 딱 걸쳐가지고 그나마 한쪽 다리만 이렇게 빠져가지고 <laughs> 기어 나왔죠. 기어 나와서 어, 이제 집안에 들어가서 앞마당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할머니, 엄마 뭐 다 찾은 거죠. 이제 울면서. 그랬더니 제일 먼저 저희 할머니가 뛰어나오셨어요. 그리고 기함을 하셨죠. 이게 도대체 또 무슨 일인가 하고 어, 하루도 바람 잘 날 없구나 하시면서 또 뭐 무슨 사단을 냈길래 또 화장실에 가서 이 몰고를 하고 나왔느냐고 그러면서 이제 수돗물 틀어서 막 닦아주고 막 비누질하고 하는데, 혹시 별님들 중에 화장실에 빠져보신 적 있으세요? 이게 빠져본 분은 아실 거예요. 이 진짜 냄새가 사라지질 않아요. 아무리 닦아도요, 이 냄새가 가시질 않아요. 그래서 옛날에 그런 말도 있었어요. 이렇게 그 화장실에 빠지잖아요. 그러면 어, 그 똥똥 곪아서 죽는다 소리도 있을 정도로 음, 그 얘기 있었거든요. 근데 정말 이 오른쪽 다리 이 무릎 위로 허벅지 절반 정도가 빠졌는데 <laughs> 정말 냄새가 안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 새로 산 지 얼마 안 되는 샌들이었는데 할머니가 결론은 그냥 두 쪽 다, 다 갖다가 그냥 버리셨더라고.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그냥 어, <laughs> 말썽 아닌 말썽 막 이렇게 폈어요. 그래서 그 당시 할머니께서는 엄청 이제 저를 혼내켜 주셨는데 그래도 엄마는 항상 제 편이셨어요. 그래가지고 음, 엄마는 어, 안 다친 것만 해도 정말 다행이라고 막 하면서, 이제 물론 할머니도 저를 엄청 걱정은 하셨겠죠. 하셨는데 이제 속상하신 거죠. 속상하신 거고, 그때 옛날 어르신들은 그런 표현을 잘 못하잖아요. 일단 그냥 어, 이쁘고 막 그런데 그 말썽 폈으니, 그리고 이제 깜짝 놀라셨으니까 일단 화부터 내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어렸을 때 이렇게 화장실 하잖아요. 시골 화장실, 재래식 화장실 하면 저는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그 화장실에 빠졌던 그 일입니다. 그리고 지금이나 그때나 어떤 사람의 타고난 그 성격, 성향 이런 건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도 이렇게 무언가 사람들하고 나눠 먹고 뭐 나눠주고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어, 작년에도, 올해는 제가 오이지를 못 담았어요. 근데 작년에도 오이지를 두 접이나 담아서 막 이렇게 나눠주고 시댁에도 갖다 드리고 아는 지인분도 갖다 드리고 막 이랬는데, 제가 뭐 좀 만들자, 뭐 좀 반찬 좀 하자 그러면 저희 신랑이 그래서 항상 그래요. 왜? 또 누구 주려고? 이렇게 막 말할 정도로 뭔가 나누고 이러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게 어렸을 때도 그랬답니다. 제가 외동딸이에요. 그래서 아무도 없이 외동딸로 자라서, 그러니까 음, 저희 아빠는 어, 이북에서 혈혈단신 이제 홀로 어, 넘어오셨고, 그래서 이제 대릴사위였는데, 그러니까 외조부모님, 그, 그, 그리고 엄마, 아빠, 저 이렇게 다섯 식구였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달랑 저 하나니 얼마나 얼마나 예뻐했겠어요. 진짜 이렇게 막 받들어 총해서 이렇게 땅바닥에 내려놓질 않고 키우고 막 이 정도였는데, 그래서 칠십 년대 그때만 해도요, 뭐 이렇게 먹거리가 정말 풍족하고 넉넉하고 그럴 시절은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아빠가 저한테 이렇게 사탕이나 과자, 뭐 껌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많이 잘 사다 주셨어요. 저희 어렸을 때는 그 시골에 음, 연쇄점이라는 곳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의 약간 마트 같은 거라고 봐야 되나? 작은 구멍 가게보다는 그래도 규모가 좀 커요. 그래서 뭐, 어, 학용품이라든지 그 뭐 과자, 뭐 이렇게 맛있는 먹거리들 뭐 이런 것들이 막 있었던 곳인데, 거기서 아빠가 늘 사탕, 과자 뭐 이런 걸 막 사다 주셨어요. 지금도 생각나는 게 그 흑사탕이라 해서 이렇게 까만 사탕인데 이렇게 이렇게 봉지에 이렇게 들어있는데, 그걸 사오면 제가 다 들고 나가는 거예요. 봉지째 들고 나가서 다 나눠주는 거예요, 친구들. 뭐 친구도 나눠주고 동생들도 나눠주고 저보다 뭐 두세 살 많은 언니 오빠들도 나눠주고 차 너도 먹고 너도 먹고 다 나눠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빈 봉지 들고 이렇게 쫄랑쫄랑 집에 들어오죠. 그러면 이제 엄마나 아빠는 조금 속상하신 거예요. 나눠 먹는 건 좋은데 네 것은 항상 그래도 챙겨라 좀. 너무 이렇게 다 나눠주면은 어떡하느냐 이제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음식 뭐 이렇게 먹을 거 나눠주고, 이렇게 과일, 지금도 과일 엄청 좋아하지만 어렸을 때도 좋아했어요. 그래서 과일도 다 나눠주는 거예요. 그 저희 어렸을 때 빨간 홍옥 사과 있잖아요. 정말 정말 아 진짜 이렇게 바지에 쓱쓱쓱 문지르면 이렇게 반짝반짝 윤나고 한 입 탁 깨물면 막 이렇게 새콤하고 달콤하고 했던 그 홍옥, 지금은 참 보기가 드물어요. 저 못 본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홍옥이나 뭐 부사나 귤 이런 거 얼마나 맛있어요. 그런데 하도 나눠주니까 저희 할머니가 그 곡간, 그러니까 집 안에 광이 있었어요. 밖에도 있고 안에도 있는데 안에 그 광에 아주 커다란 항아리 독이 있었어요. 제가 학교 들어가기 전이니까 제, 제 키보다도 더 큰, 아주 큰 항아리가 있었는데 그 안에다 이제 사과를 다 넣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의자를 올려놓고 이렇게 의자를 갖다 놓고 이렇게 독을 들여다보니까 사과가 저 밑에 깔려 있어서 제 손은 이렇게 집어넣어도 닿지를 않는 거예요. 근데 이제 부모님들 다 안 계실 때 친구들이 막 집에 놀러 왔는데 그걸 꺼내 먹어야 되는데 도무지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또 제가 누구겠어요. 그걸 못 꺼내 먹었을 리 없죠. 이 말썽장이가. 마당에 가서 기다란 나무를 하나 가져온 거예요. 그리고 부엌에 가서 무쇠칼, 예전에는 그 시커먼 무쇠칼 있어요. 부엌 칼. 그걸 갖고 와서 이렇게 나무 끝에 이렇게 대고 줄로 이렇게 챙챙챙 감아가지고 쪼매가지고 창을 만든 거죠. 한마디로 창을. 이렇게 의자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사과를 딱 겨냥해서 이렇게 폭 찔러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꺼내가지고 빼가지고 친구 주고 또 이렇게 해서 친구 주고, 그래가지고 그 사과를 정말 다 되게 많이 먹은 거예요. 한 절반은 먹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저녁에 부모님들 돌아오시고 나서 할머니가 아신 거죠. 사과가 많이 줄었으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어떻게 된 거지? 막 하셨는데 엄마가 물어보는 거야, 저한테. 어, 그때 이제 제가 이름이 원래 본명이 연희잖아요. 근데 저희 식구들은 다 연똥이라고 불렀어요, 저를. 그래서 연똥아, 너 혹시 혹시 네가 사과 꺼냈니? 사과 꺼내 먹었니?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제가 말썽은 폈어도 그게 거짓말을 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또 다 사실대로 얘기했죠. 어, 엄마 내가 꺼내 먹었어. 나 친구 누구누구 누구가 왔는데, 우리 집에 왔는데 먹을 게 없잖아. 그래가지고 뭐 창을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사과를 다 이렇게 해가지고 꺼내서 다 먹었어 막 이러면서 신나게 막 다 얘기를 한 거예요. 할머니는 또 목, 이 목 잡고 뒤로 넘어가시고, 아이고 세상에 세상에 내가 저 극성 음, 도대체 말릴 수가 없다고, 저 누구 닮아서 저러냐고, 남의 집 아들 서너 키우는 것보다도 더 말썽이야, 도대체 집에 나만 하는 게 없어, 저희 할머니 이제 막 이러시고, 저희 엄마는 그러니까 되게 놀라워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머리 써가지고 그거를 사과를 어디 꺼낼 생각을 했을까 하고, 저희 아빠랑 엄마는 좀 놀라워 하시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아무튼 어렸을 때 바람 잘 날이 없었어요. 제가 이렇게 조용하잖아요. 모습이 안 보이고 그러면 저희 할머니가 맨날 그랬어요. 야, 이 연똥이 또 뭐 사고 치나 보다. 애미야 너 가봐라. 막 이러면서 그 정도로. 음. 지금 오늘 우리 별님들하고 저의 어린 시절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 아, 그 시절이 정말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다. 아, 진짜 그때가 좋았구나 라는 이런 생각을 또 한 번씩 또 하게 되네요. 제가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오늘을 바라보면서 와, 그때 나 유튜브 방송하면서 우리 별님들하고 이러저러한 소통하면서 지냈던 그 시절이 좋았네. 그때가 행복이었네. 라고 생각하기 이전에요. 저는 이미 지금 여기서 행복할랍니다. 네, 오늘이야말로 최고로 행복한 날이고요. 최고로 멋진 날인 거 저는 이제 깨닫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요. 우리 별님들하고 옛 이야기 하면서 어린 시절 추억도 되돌아보니 그 시절 행복했던 그 마음, 그 따뜻한 기분, 그 사랑이 새록새록 커지네요. 지금은 조부모님, 부모님 다 돌아가셔서 아무도 안 계세요. 많이 많이 보고 싶어요. 우리 별님들 또 이렇게 조부모님이나 부모님 아직 살아계시다면 더 많은 추억 만드시고요. 더 많이 사랑하시고요. 더 많은 효도 음, 하시길 바라봅니다. 오늘도 저 오하라와 이렇게 함께 수다 떠는 이 시간 우리 별님들 많이 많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렇게 옛 이야기 수다 떠니까 아주 아주 행복하고 기뻐요. 음, 행복이 뭐 별건가요? 이렇게 기분 좋고 사랑 느끼면 행복이 아닐까요? 우리 별님들 날씨가 정말 무더우니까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아, 다시 우리 별님들 만나는 그날까지 또 행복하게 기쁘게 사랑 가득 행복 가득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봅니다. 저 오하라가 우리 별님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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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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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안녕.